안녕하십니까. 당진시 남부노인복지관 지역환경탐방대의 조명연 대원입니다. 정미면은 문화유적지인 보물 제백호 안국사지가 위치해 있으며 농촌 지역으로 농업활동이 활발한 지역입니다. 우리 탐방대원은 농촌 지역이라는 특성 이외의 송전탑 밀집 지역이기도 한 당진시 정미면 사관리 및 신시리로 실태조사를 나왔는데요. 당진환경운동연합과 연계하여 송전탑이 주는 환경에 관해 교육도 함께 들었습니다. 이곳은 석탄화력발전소 등 각종 발전시설로 유독 많은 송전탑을 보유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송전탑 공화국이라고 불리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사관리에는 어림잡아 이십 내지 삼십 개 송전탑을 보유하고 있으며 비가 오거나 바람이 심하게 부는 날, 안개가 끼는 날이면 웅웅 하는 소리부터 굉음까지 들린다고 지역 주민들은 하소연합니다. 송전탑은 전력 공급을 위한 중요한 인프라지만 그로 인해 발생하는 다양한 환경 문제, 지역 주민들에게 미치는 영향 등을 최소화하기 위한 다양한 관리와 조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상 조명연 대원이었습니다.